네, 우리 HPSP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5월 23일 목요일. 자, 장전에 제가 아침 7시부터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촬영하게 된 이유는요, 이 HPSP가 최근에 주가 상승 흐름을 보여주는가 싶더니 갑작스럽게 급락이 나왔습니다. 자, 이로 인해 가지고 기존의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법한 자리에서 계속적으로 주가가 밀렸기 때문에 아마 대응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라도 주가의 상승의 가능성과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 그리고 구체적으로 우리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 라인, 자, 이런 구체적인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지금 이 HPSP 자체는 주가가 저가 대비, 자, 지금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600%가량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이어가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뭐다? 이 추세의 흐름이 끊기는 지점이 왔었을 때는 비중을 1차적으로 줄이셔야 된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 자리가 어디냐? 자, 상승과 하락을 거치다가 결국에는 이 바로 직전에 형성됐었던 저점을 이탈하는 시점이 바로 뭐다? 손절 라인이 되고, 자, 이 손절 라인이라기보다는 뭐 대응 가격이라고 칩시다. 자, 예를 들어서 수익 구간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에서라도 팔았으면은 어깨 부근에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것이고요. 만약에 고가에서 물리신 분들은 지금 이렇게 직전에 조정 나왔었던 저점을 이탈하는 자리에서 팔았다 하더라도 지금 이만큼에 대한 손실폭, 자, 이만큼에 대한 손실을 줄이실 수가 있으셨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선적으로는 이 추세적 관점에 대한 부분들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현재 이 HPSP 같은 경우에는 하락 추세에서 지금 현재 이제 막 돌아서는 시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빠졌던 만큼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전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막연하게 내렸으니까 올라간다. 자, 이런 이유가 아니고요. 첫 번째로는 어쨌든 추세를 지금 돌리고자 하는 의지가 나왔잖아요. 직전에 형성됐었던 저항대 라인대, 자, 이 구간대를 돌파해주고 조정을 받았지만은 지지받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자, 이 말은 뭐겠습니까? 여기 바닥권 구간에서 저가 매수가 들어와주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보면은 검증을 하는 셈이죠. 자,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현재 이 HPSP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장비와 이 on-device AI 관련 수혜주로서 현재로서 시가총액 상위 5위까지 올랐어요. 코스닥.
자, 그리고 특히나 2024년도 매출 성장이 기대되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 MSCI 편입 기대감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현재로서는 이 신사업과 관련해 가지고 앞으로 매출이 좀 증대될 수 있는 그런 모멘텀들이 좀 많은 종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렇게 우리 HPSP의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보면서 어떤 신사업을 준비하고 있는지를 같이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선적으로는 이 HPSP 자체가 이 반도체 장비 수요 증가에 맞춰서 생산 능력을 계속 확대하고 있습니다. 신규 장비를 도입해서 성장을 도모하고 있는데, 특히나 이 메모리 업체들의 수요 증가에 맞춰서 이 D램 그리고 지금 낸드 200단 등 공장에 필요한 장비 수요를 계속적으로 지금 공급을 해주고 있는, 자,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렇게 지금 HPSP 같은 경우에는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 또한 이 반도체 메이저 고객사의 양산에서 가동 중인 유일한 장비로 앞으로의 높은 기술력과 독점적인 시장 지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매출 추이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 자, 이 부분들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공장 이전을 해가지고 생산 능력을 확장을 하기 위한 하나의 또 핵심적인 이슈들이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된 내용들이 6월 달에 노출될 예정 공시와 자, 이슈 두 가지로서 제가 별도로 스크랩을 좀 해놨습니다. 자, 구체적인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상 이 파운드리 외에도 다양한 반도체 공정에서 수요 증가에 대한 대응하기 위한 전략의 일환으로서 이렇게 공장 이전을 하고 있다는 거, 구체적인 내용들에 대한 기사거리 제가 조금 체크를 해와봤고요. 자, 이러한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HPSP가 우리가 우상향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과 이 매물대가 집중되어 있는 자리대를 체크를 해서 우리가 비중을 축소할 수 있는 구간대, 그리고 쉽게 말하면 1차 목표가가 되겠죠. 자, 이 1차 목표가와 추가적인 추가 매수 자리까지 제가 확실하게 정리를 조금 해뒀습니다. 자, 스마트폰에서도 바로 한눈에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정리를 해왔으니까요. 우리 HPSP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 보이시는 번호 010-5765-2186 번호로 자, HP 자, 이렇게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지금 제가 설명드렸었던 이 지금 현재 생산 능력을 계속적으로 확대하고 있고 신규 장비 도입과 공장 이전과 관련되어 있는 이런 핵심적인 기사들과 구체적인 실시간 대응 전략에 대한 가격 전략까지 제가 모두 무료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5765-2186이고요. 자, HPSP니까는 HP라고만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 된다는 점 다시 한 번 더 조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별도로 준비한 내용들이 있어요. 자, 6월 달에 지금 현재 역대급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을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최소 300에서 400%까지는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 지금 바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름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